경매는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고 하지만 사실 내가 잘 배워서 손실을 잃지 않는 것, 그것도 돈을 버시는 거예요. 투자를 잘못해서 엄하게 돈을 까먹는 것도 있고, 뭐 입찰보증금 날리는 사례도 있고, 권리분석을 잘못해서 금액을 인수하는 경우도 있고, 또 물건 가치를 잘못 봐서 내가 그 물건에 대해서 어, 이거는 오를 거다라고 했는데 안 올라서 떨어져서 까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건 알 수 없는 건데 우리가 최대한 좀 공부를 하시면 예, 그런 걸 예측 가능하고 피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경매 공부를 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알아두시면 내가 피해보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산을 지키는 것도 어떻게 공부 중에 하나예요. 임대차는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가 있어요. 우리가 경매 물건을 매수할 때 주거용이 있고 어, 비주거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거용 물건을 할 때는 대부분이 이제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단독주택 이런 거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제 주거용은 사람이 들어가서 이제 사는 거니까 거기에는 이제 등기를 따로 하지 않고 어, 일반적으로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라는 그런 간이한 절차로 인해서 어, 우리가 보호를 해주는데, 그게 이제 보호해주는 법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고 하고요. 그게 이제 민법의 특별법이라고 하고, 상가 같은 경우에는 주거용이 아닌 물건, 내가 장사를 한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이렇게 그 행위를 하고 세금을 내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가 같은 경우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별도로 보호해주는 법이 있는데, 그게 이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거든요. 주택임대차 보호법, 줄여서 이제 주임법이라고 할게요. 길어버리니까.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줄여서 상임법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그럼 주임법, 상임법, 어, 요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법전을 놓고 갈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경매할 때 필요한 부분, 그 부분을 아시면 되는데, 임대차는 등기부에 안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등기부 외의 권리 분석이라고 한 거예요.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별도로 봐야 되는데, 어디를 통해서 봐야 되냐면 법원에서 나타난 서류 어디를 봐야 돼요? 매각물건명세서. 그렇죠. 매각물건명세서에는 그 임대차에 대한 내용을 임차인 점유관계가 딱 나와요. 매각물건명세서 한번 그려보세요. 그림 많이 보셨죠? 네, 물건마다 보셔야 되는 게 꼭 매각물건명세서가 있고, 매각물건명세서만 잘 보면 권리분석을 해, 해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권리분석을 몰라도 매각물건명세서만 보면 권리분석을 해결하고, 거기에는 등기부에 나타나는 권리인 말소기준 권리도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임대차, 그 거기에 대한 전입일자, 사업자 등록일자 이것도 있고, 그래서 그 선후를 따져서 말소기준 권리보다 어, 임차인이 앞선다 그러면 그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는 것이고, 만약에 말소기준 권리보다 뒤에 있다라고 하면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는 것이고, 대항력이 없다는 거는 매수인, 내가 낙찰받은 사람한테 그 보증금을 달라고 주장할 수 없다는 것이죠. 나가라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임차인의 점유 현황 조사한 내용과 또 임차인이 직접 권리신고한 내용이 있다. 현황 조사한 내용은 집행관이 가서 조사한 내용을 적은 거고, 권리신고한 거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해서 권리신고한 내용을 적은 거고, 현황조사에서만 있고 권리신고를 안 한 경우도 있죠. 그럼 거기 안 적혀있지. 그럼 전입일자만 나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전입일자만 나와 있다는 거는 음, 어떻게 알았냐면 이제 집행관이 전입세대 열람 띄워보니까 주민등록등본을 띄워볼 수 있거든요. 전입일 누구 이렇게 써놓는단 말이에요. 그게 임차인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임차인이랑 기재를 해버려. 정확히 조사를 안 했어도. 그래서 그게 임차인이다, 아, 아니다. 이거는 우리가 별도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임차인이든 아니든 대항력이 있느냐 없느냐 판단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전입된 사람이면 임차인이든 아니든 상관없고, 그 전에 있는 사람이면 야, 이거 진짜 임차인이라고 보증금 물어줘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임차인을 조사를 하는 거죠. 자, 여기 이제 샘플로 하나 볼게요. 저도 지금 보는 겁니다. 이게 꽃마을 아파트 매각물건 명세서인데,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여기서 말소기준 권리를 여기 나와 있다 그랬죠. 어느 거예요? 그렇죠. 이거 보이시죠? 얘가 최선순위 설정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임차, 임차인 여기 임대차 관계를 써놓게 돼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는 안소윤이 있고 현황조사, 출처가 현황조사 한 거거든요. 전입일자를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 날 전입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 얘보다는 앞서죠. 근데 이제 등본 보니까 여기서 비고란에 여기서 써있죠. 관계를. 소유자인, 배우자인. 이거는 뭐야? 아니, 배우자면 배우자지 여기서 임차인은 왜 적어? 그러니까 일단은 등본을 띄워봤을 때 정확히 모르면 법원에서는 임, 주거 임차인으로 이렇게 적어놔요. 얘가 진짜 임차인이라 그래서 적어놓은 게 아니고. 그리고 등본을 법원에서 띄워볼 수 있거든, 집행관은. 대신 이거라 이런 거는 공지를 해줘. 아, 이 사람이 배우자다. 그러면은 어, 거의 아니라는 거죠. 이 집행관은 전입세대 열람 내역과 주민등록 등본을 띄워볼 수가 있어요. 법원은. 그래서 우리는 요거는 전입세대 열람을 띄워볼 수 있는데 등본은 못 띄워봐요. 전입세대 열람을 띈 거는 우리도 띌 수 있거든요. 우리는 어떻게 띄냐면 이 경매 정보지 있죠?
요걸 한 장 출력을 하세요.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이거 한 장을 출력해가지고 동사무소, 아무 동사무소나 가시면 돼. 가셔서 요거 전입세대 열람을 하나 해왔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쓰세요. 그래. 요거 신청서. 그러면 띄워줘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전입세대. 뛸 때는 이제 동거인 포함해서 띄워달라 그러세요. 그래서 주택임대차와 상가임대차는 민법에 대한 특별법으로 주택임대차법과 상가임대, 건물임대차보호법에서 각각 규정한다. 그래서 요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줄여서 주임법, 상가건물임대차법을 줄여서 상임법 요렇게 부를게요. 길면 서로가 불편하잖아. 말하기도 힘들고 듣기도 힘들고. 자, 이제 주임법이 보호하려는 대상은 누구를 보호하려고 만들었냐면 주거 임차인, 살고 있는 임차인을 보호하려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임차인을 우리가 어, 일반인도 있고 법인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일반인들을 이제 여기서 법률 용어로 이제 자연이라는 말을 써요. 자연인. 난 자연인이다 그래서 뭐 어디 산속에 있는 자연인이 아니고요. 우리 일반인들을 그냥 자연인이라 그래요. 태어나서 살고 있는 사람. 미등기하고 불법 건축물 사는 임차인도 보호가 될까요? 임대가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 어, 주변 시세보다 봤더니 여기가 불법 건축물이야. 불법 건축물은 뭐예요? 여기다가 어, 어떤 위법하게 개조한 거죠. 뭐 어, 상가를 갖다가 주택으로 만들었다든지 아니면 어, 하나 더 층을 올려서 옥탑으로 해갖고 거기다가 세를 줬다. 이랬는데 내가 여기서 싸, 싼 맛에 들어갔어. 그럼 보호가 될까요? 아, 보호가 돼요. 이거 미등기, 등기를 안 한 건물이다, 불법 건축물이라도 전입을 하게 되면 보호를 해줘요. 왜냐하면 이게 원래 자연인 주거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목적이거든. 돈 없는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주거를 안정하기 위해서 보호해주기 때문에 그 미등기 불법 건축물도 보호가 된다. 그리고 전입신고는 받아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내가 산다 그러면 여기서 어 이거 불법 건축물도 안, 안 돼요. 이렇게 안 돼. 받아줄 의무가 있어요. 요즘에는 임대차 거래신고 의무가 있죠. 임대차 계약을 하더라도 한 달 이내에 어, 거래신고를 해야 돼요. 한 달이 넘어가게 되면 과태료 대상이 백만 원이야. 근데 지금까지는 계도 기간이라서 봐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왜 만들었겠어요? 그걸 세금 징수하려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월세나 전세 이런 것들이 투명하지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투명하게 해서 그 임대인이 갖고 있는 버는 것들을 이제 세금 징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 그 우리가 이사를 하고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 임대차 신고한 것으로도, 근데 이제 한 달이 넘어가게 되면 잔금일이 이제 이사한 날이 계약하고 한 달이 넘어갔다. 한 달 뒤에 전입하고 확정일자 받잖아요. 그러면 실거래 신고 기간을 더 넘기기 때문에 어 만약에 그럴 경우에 미리 인터넷으로 시, 저기 거래 신고를 하셔야 돼요. 이 대항력이라는 거는요, 발생하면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쭉 가야 돼요. 만약에 전입을 뺐다 그러면 대항력을 상실해요. 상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매를 당했다 그러면 이 전입신고를 한 거는 내가 대항력인 임차인이라면 절대 빼시면 안 돼요. 빼시면 대항력을 상실하고 후순위한테 뺏겨요. 보증금을 못 받아요. 그래서 이 대항력이라는 거는 한번 전입하면 언제까지 하는 게, 언제까지 해야 되죠? 돈 받을 때까지. 그렇게 하시는 게 안전해요. 뭐 법으로는 판례는 이래요. 어디까지 해야지 배당을 해줄 거냐면은 어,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는 전입을 하고 있으면 배당을 해주겠다 이래요, 판례는. 그런데 불안한 게 이 배당 요구 종기라는 거는요, 배당 요구 종기가 연기될 수가 있어요. 연기 신청하면. 그러면 내가 그 이후에 연기되면 상실해버리잖아요. 이미 전입을 빼고 나서 연기해버리면. 또 하나, 경매는 취하될 수도 있죠. 돈 갚으면 채권자끼리 취하잖아요. 나는 전입을 뺐어. 받을 것을 알고 경매가 취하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나 대항력 이미 상실해버린 거예요. 다시 전입하면 그때부터 시작이야. 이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경매가 들어가면, 안녕하세요. 그 배당을 받을 때까지 계속 있어야 돼요. 내가 배우자하고 나하고 같이 이제 살다가 내가 전입을 반대로 뺐어. 근데 그 사이에 내가 전입을 뺀 사이에 우리 배우자는 전입이 돼 있었고, 거기 이 사람이 근저당권을 설정했어요. 그 집에. 그 집에. 나보다 후순위로 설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다시 들어왔어, 전입을. 이 집으로. 이 집이 근저당권에서 경매가 넘어갔네. 그러면 원래는 내가 전입하고 일 순위여야 되잖아요. 근데 전입을 빼면 상실했잖아요. 상실해보았으니까 내가 이 순위가 돼야 되잖아요. 이건 이 순위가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배우자는 처음부터 계속 있었죠. 예전에 안산의 다가구 주택, 그걸 이제 하나 경매를 받으려고 물건을 이제 봤더니 다가구 주택은 임차인들이 여러 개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다 제각각이야. 그래서 봤더니 어, 어, 한 호수에는 좀 이상한 게 있어. 뭐냐면 그 살고 있는 임차인 남자가 제가 얘기한 대로 아버지와 둘이 살고 있어요. 아버지와 둘이 살고 있는데 그 아들이 세종시에 갔다가 다시 전입을 뺐다가 다시 온 거야.
어, 그, 그 사이에 경매가 들어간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대항력이 있냐 없냐. 이제 아버님을 만났거든요. 아버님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아버님이 계속 저를 안 빼고 계셨으니까 여기는 배당 받습니다. 보상 받습니다. 실제로 해서 우리가 보호를 해줬어요. 가족이 전입 등록은. 상식 겸 또 실무상 필요한 부분인데, 상가가 우리가 한번 계약하고 연장하면 최대 십 년까지 살 수 있잖아요. 십 년까지 보장해줬잖아요. 십 년 보장해줬는데, 어, 예전에는 오 년이었거든요. 오 년이었는데 지금 십 년을 가지고 이게 이천십팔 년부터 바뀌었어요. 십 년으로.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후에 계약한 상가들은 십 년이고요. 그 전에 계약한 사람은 오 년이에요. 오 년 보호예요. 근데 여기 있어. 이천십팔 년 전에 계약을 해서 최대 오 년 보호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또 연장을 했어. 계약을 연장했죠. 그 사람하고. 연장 계약한 시점이 또 이천십팔 년 넘었잖아요. 그럼 연장 계약서 그때부터 십 년 보호야. 기존 임차인이 한 팔 년을 임대차를 했어요. 팔 년의 임대차 계약을 했어. 진하게 오래 있었죠. 그리고 나서 새로운 임차인을 들여서 권리금 받고, 딱 그러니까 주인이 생각에 이제 팔 년이니까 이 년 남았다. 새로운 임차인 들여서 이 년 있다가 얘 내보내야지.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어. 그래서 딱 해서 이 년 딱 채우고 나서 다시 계약 갱신 요구를 해. 기존 바뀐 임차인 십 년 채웠죠. 팔 년 산 임차인이 새로운 임차인을 들여서 빠져나가고 새로 들어온 임차인과 이 년을 계약을 했어요. 십 년 딱 채웠잖아. 그래서 임대인이 내보내려고 자 계약 갱신 요구를 하니까 아 십 년 돼서 이제 내가 들어갈 테니까 나가라. 그랬더니 못 나가겠대. 나가는 게 맞아요? 더 있는 게 맞아요.
새로운 임차인 들어왔으면 아예 새로운 계약을 맺은 거 아니에요? 팔 년 하고
네, 맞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새로운 계약서 받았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그럼 그 사람부터 또 다시 십 년이야. 어떤 경우에 그럼 십 년이 이어지냐면 서로 간에 임차를 양도 양수한다 그랬죠? 양도 양수 계약하면 기존 임대 기간을 계속 합산해요. 다시 십 년을 또 보냈어. 이 사람이. 이십 년을 임대 준 거지 지금. <laughs> 이번엔 기어이 내보내야 되겠다. 그리고 만기 돼서 나가겠다는 거여서. 이 사람이 또 새로운 맨 마지막에 이십 년 채운, 십 년 채운 사람한테 나가라 그랬더니 그래 나가긴 나가겠는데 권리금 받아서 나가야 되겠다. 나는 나도 권리금 준비했기 때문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 권리금 받아 나가게 해줘야 돼요? 아니면 그냥 만기 되면 쫓아내야 돼요?
근데 이것도 만기돼서 돼서도 권리금 보호해줘야 된대요. 판례가. <laughs> 임대인은 아주 골아파요. <laughs> 그래서 여기 써놨죠. 상가임대차 기간 십 년이 지나도 권리금을 회수할 수 있다. 근데 이 임차인은 이 권리금 회수하려면 미리 얘기해야 돼요. 또 만약에 이걸 권리금을 받지 못하게 방해하면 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제 일반 매매 같은 경우에 이게 좀 문제가 있고요. 참, 경매는 좀 달라요. 경매는 대항력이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에 좀 차이가 있어요. 임차인이 근저당권 설정 이후에 들어왔다는 대항력이 없잖아요. 그 임차인이 경매가 나왔다. 그러면 이 임차인에 대해서는 권리금을 보호해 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종료돼서 나가야 되잖아요. 권리금 보호해 줄 필요가 없어요. 내보냈어요. 근데 대항력이 임차인이라면 그 임차인에 계속 살겠다고 하면 권리금 뺏어나가게끔 보호를 해줘야 돼요. 요 얘기인 거예요. 경매로 낙찰받은 상가 권리금 없이 임차인 내보내는 방법. 자, 경매의 경우에는요, 상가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는 경우와